안녕.
안녕. 오, 대박 신기해.
와, 나 유튜브에 출연한다. 엄마, 나 봐봐. 나 유튜브에 출연해.
엄마, 나 동영상 나와.
쩌니다.
안녕. 우리 쩌니 구독 많이 해.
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. 알람 설정까지. 댓글도 적어주세요.
도움이 됩니다.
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보아라고요.
이거 내 자기야.
토마스 닮았다고 해. 나는 안녕, 토마스야. 야, 나 때는 말이야. 토마스 보고 자랐어, 임마.
토마스 너무 좋.
우리가 사물함을 구경시켜주자.
그럴까?
저희는 여기에요. 여기는 바로 급식표가 있고요.
되게 역시 먹는 걸 너무 좋아하시네요.
오늘은 오늘은 여기 이거 나와요.
치킨 또띠아.
저희는 교과서가 이런 거예요. 저희는 특성하고 영상 관련 학교여서 영상 제작이 있죠.
네, 그렇답니다.
그래피 네, 컴퓨터 일 번. 여긴 저희 친구들이 있어요. 저희 학교 전망이 너무 좋아요. 바다가 보이거든요. 맹주.
나중에 바꾸면 여기 내 자리고 여기 네 자리야.
해피를 소개할게요.
이름이 해피야?
아니, 내가 지금 방금 지었어.
아, 있다.
찍고 있다, 찍고 있다.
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
야, 우리 반에서 분량 뽑으려면 저만 찍어야 돼. 아, 나 어제 말했어. 해달라고 했어, 내가. 저희 종소리 정말로 별로거든요.
자리에 앉아주십시오. 맞아요.
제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
남자가 나와가지고. 저 놀러오세요, 그러면.
아, 찍어줘. 나 뒤에서 할래. 뭐야?
그래.
안녕하세요.
예. 안녕. 안녕. 멋진
이거 들려줘야 돼. 종소리 들려줘야 돼.
귀여워.
종소리.
종소리가 이래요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예! 엄마, 나, 나 유튜브에 출연했어. 엄마, 나 보여? 나 보아. 보여?
나도 나올래.
귀엽지? 둘, 셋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안녕. 안녕.
사고 아니야? 농심? <laughs> 농심.
어, 나가줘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.
예.
역광인데? 역광인가?
예쁜 척, 우리 예쁜 척 하자. 찍지 말아주세요.
음.
안녕.
안녕.
하세요.
하세요.
이거 찍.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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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.
누구한테? 왜 이렇게 한다? 왜 이렇게 한다고?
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,
어! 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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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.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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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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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렌지, 오렌지.
어떻게 해서 이거? 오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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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.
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오! 연기 개잘한다.
우리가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걸 누가 보진 않았겠지. 빨리 브루스.
부르스처럼 보이지 마.
뚜뚜뚜뚜뚜. 보아가 줬어요.
아, 나도 보아가 하나 줬는데.
이런 육 교시 하는 날.
육 교시.
오늘 썸네.
썸네일 찍자.
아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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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둥, 땅.
둥따 둥따 둥따
둥, 땅. 근데 이거 모르겠다. 뭐지?
따 따 따 따 따 따.
나 문제인데. 딴, 이거 너네 이거 할 줄 알아?
Everybody make some TikTok. 뚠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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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
Make some TikTok. 뚠.
저희 폰 내야 돼요. 저희 반 쌤은 학폭 담당.
네.
아, 저희는 유일한 남자 쌤이에요.
그 예쁜 쌤. 네, 저희 반 쌤 썸 짱이래요.
싸움 일장.
안녕.
동아리실로 go go! Right now? 어. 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개?
안녕하세요.
어. 안녕하세요, 쩌니.
구독해, 구독.
어, 저 카메라에 나와요? 카메라 나온다.
어, 예. 어, 예.
방금 뭐 쓴 거임?
장빛이랑 친구 되고 싶어.
하고 싶은 말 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엠씨 수정이라고 합니다.
쩌니 대박 나세요.
아, 쩌니. 내 얼굴 잘라줘.
배고파요.
제가 대신할게요. 영도바다입니다. 영도바다. 짜잔.
짜자자잔. 저기 바다가 보여요. 확대 봐봐.
확대? 어떻게?
짜자자잔. 바다가 보여요.
대박. 어, 예, 차. 하나, 둘, 셋. 찰칵.
네, 저희는 이제 다시 다 끝나고 집으로 갑니다. 이건 저희는 뒷문으로 가요. 이거 보아가 준 거예요.
이거 보아가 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여기?
이거 응. 저희는 비가 오는데 바다를 왔어요. 흰여울길이라는 곳이에요. 어떤가요? 비가 오지만 저 이러고 있습니다.
한번 비가 오지마 그래도 좀 걸어보도록 할게요.
네.
고싱! 여러분, 천둥 쳤어요, 천둥.
나 찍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오스카르 사마데시타.